오늘 본문에는 바울이 아그립바 왕과 총독 베스도 앞에서 자신이 왜 지금 이 길을 가는지를 설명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울은 단순히 자신의 결백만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 자신이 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길을 선택했는지, 왜 그 길이 세상의 눈에 아무리 어리석어 보여도 흔들리지 않는지를 지금 담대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기준에 따라 판단하고 선택합니다. 세상은 언제나 눈에 보이는 결과, 눈에 보이는 이익, 그런 평판을 기준으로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의 모습은 전혀 다른 기준입니다. 그것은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 그분이 보여주신 진리, 그 진리를 전하는 사명을 인생의 중심에 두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비웃음을 당해도 억울한 감옥에 있어도 여전히 담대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이 고백은 오늘날을 사는 우리에게 깊은 도전을 줍니다. 우리는 과연 어떤 기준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르지 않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걸어가야 할 인생의 방향을 다시 한번 정직하게 점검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 인생의 최고의 가치는 무엇인가? 그것은 증인의 삶이 최고의 가치인 것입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그의 인생 전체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에 보면 바울이 아그립바 왕에게 그 이야기를 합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내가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늘에서 보이신 것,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지금까지 본 적이 없는 햇빛보다 더 밝은 예수님의 말씀이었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 바울은 새로운 세계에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자기의 가치관, 그리고 삶의 방향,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그 사명의 우선순위가 바뀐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더 이상 자기 중심의 삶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전하는 증인의 삶을 가장 가치 있는 인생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그 바울이 어떻게 했는지, 무엇을 했는지를 이십 절에 말합니다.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고 전했다고 말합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사람들의 영혼을 깨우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이런 가장 본질적인 사명을 지금 가지고 살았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을 실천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바울의 모습은 오늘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는 가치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으며 어떤 목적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까? 세상은 눈에 보이는 성취를 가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진리를 전하고 생명을 살리는 일, 바로 증인의 삶을 가장 귀하게 여기십니다. 서울 은평구에 오십팔 세 되는 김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중소기업에서 삼십 년 넘게 근무하고 최근에 명예퇴직을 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성실한 신앙인이지만 교회에서 어떤 특별한 직분이나 사역을 맡은 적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은퇴를 하고 퇴직 후에 자신의 삶의 방향을 놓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저에게 주어진 이 인생의 시간을 어떻게 쓰면 좋겠습니까? 기도하는 중에 떠오른 사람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후배인데 이웃이면서 친구 같으면서 나이가 좀 어린 박 씨였습니다. 이 박 씨는 자기 일에 늘 바쁘고 종교 얘기만 나오면 말을 돌립니다. 그리고 농담처럼 여기면서 피해 다닙니다. 이 김 집사님이 고민 끝에 아, 특별한 어떤 복음을 전하기보다 그냥 이 사람을 사랑하자 이렇게 마음으로 마음을 먹고 주 일 회 일주일에 운동을 같이 합시다. 그리고 시간 날 때마다 간식을 나누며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삼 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복음을 직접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이 김 집사님의 삶의 태도, 그리고 말의 무게, 사람을 대하는 그 자세 하나하나로 이 박 씨는 마음의 벽을 조금씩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박 씨의 아내가 암 진단을 받게 되면서 인생의 큰 충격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박 씨가 가장 먼저 전화한 사람이 바로 김 집사님이었습니다. 전화로 이야기합니다. 형, 나 이제 진짜 모르겠어. 그런데 형처럼 담담하게 그렇게 믿고 사는 게 뭔지 나도 좀 알고 싶어. 그 일을 계기로 박 씨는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고 육 개월 후에 아내와 함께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증인의 삶은 어떤 특별한 사역자나 목회자만 사는 삶이 아닙니다. 우리 누구나 일상의 평범한 자리에서 증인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바울은 성경에 나오는 그 바울만이 바울이 아니고 직장에서 묵묵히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바로 이 시대의 바울입니다. 나는 무엇을 가장 귀하게 여기며 살고 있는가? 세상은 눈에 보이는 성과, 눈에 보이는 성공, 부를 최고의 가치로 여깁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모든 것을 뒤로하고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생명을 전하는 일을 가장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여겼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소중하게 사용하십니다. 증인의 삶이 최고의 가치입니다. 이렇게 증인의 삶을 사는 사람은 가장 지혜로운 길을 걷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길이 가장 지혜로운 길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자마자 오늘 본문에 곁에 있던 총독 베스도가 큰 소리로 외칩니다. 바울아, 네가 미쳤구나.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했구나. 이 반응은 단순한 조롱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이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는 시선을 보여줍니다.
무엇을 말하냐면 세상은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이해하지 못하고 미쳤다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시각으로는 도무지 합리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을 믿고 고난을 당하면서도 담대히 진리를 말하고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오히려 상대방을 전도하려는 이러한 것이 이 사람들에게는 비합리적이고 비상식적이고 어리석은 일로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아, 네가 미쳤구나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세상의 시각입니다. 세상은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을 미쳤다고 판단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대답하죠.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노라. 성경에서는 분명히 어떤 길이 진리의 길인지 지혜로운 길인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진짜 지혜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그 뜻을 따르는 것이 바로 진짜 지혜입니다. 이 지혜로 살았던 유명한 인물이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바벨론과 메세 바다의 바사의 정권이 바뀌는 그 격동기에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긴 사람입니다. 그는 탁월한 지혜로 총리의 자리에 오릅니다. 그런데 동료들이 그를 시기하죠. 그럼 많은 신하들이 저 다니엘을 어떻게 꺾을까 연구를 하다가 약점을 잡아서 모함을 만들어내죠. 계략을 꾸밉니다. 삼십 일 동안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누구에게나 기도하면 그 사람을 사자굴에 넣기로 하는 조문을, 왕의 명령을 만들기로 합니다. 왕이 거기에 도장을 찍죠. 다니엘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 놓였습니다. 그냥 자기가 평소 하는 대로 하루 세 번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는데 그것도 창문을 환하게 열어놓고 사람들이 다 보게 기도합니다. 이것이 자기의 다니엘의 신앙이고 또 습관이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기도를 멈춘다면 생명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그건 어려운 일 아닐 것입니다. 창문을 닫고 조용히 기도해도 사람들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그냥 나 혼자 기도해도 그 위기는 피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타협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평소 하는 대로 예루살렘을 향해 창문을 열고 하루 세 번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결국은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결과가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사자의 입을 봉하시고 다니엘은 머리카락 하나 다치지 않고 살아납니다. 이 다니엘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 손해를 감수하는 길이라도 그것은 결코 미련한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길 위에 생명과 영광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믿음의 길이 가장 지혜로운 길인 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결단을 요구합니다. 불이익을 감수하고라도 정직한 길을 택하는 것. 그리고 신앙을 이유로 조롱을 받으면서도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 가정과 이웃 앞에서 믿음의 기준을 포기하지 않는 것. 이 모든 선택은 겉으로는 손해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가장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하늘의 상급이 약속된 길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길이 가장 지혜로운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명을 따라가는 삶이 흔들림 없는 길입니다. 바울이 마지막 진술을 합니다. 그리고 아그립바 왕과 베스도 총독, 총독 그리고 그 자리에 함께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서 서를 서로 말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아주 독특한 표현을 하나 해줍니다. 이들이 결론을 내립니다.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보면 이 사람은 죽일 것도 없고 결박할 것도 없다고 삼십일 절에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이것은 아그립바 왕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명한 정치인들은 지금 바울의 얘기를 다 듣고 바울이 죽일 것도 결박할 것도 없는 사람이라고 결론을 내린 겁니다. 바울이 무죄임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바울은 이미 황제 가이사에게 상소한 상태였기 때문에 풀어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을 보시면 이 말씀이 나옵니다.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할 수 있을 뻔하였다 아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잘 보십시오. 지금 아그립바 왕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만일, 야, 이게 무죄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않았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했어. 그런데 가이사에게 상소했기 때문에 석방되지 않는다. 지금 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굳이 지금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으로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울은 자기가 감옥에 갇히면서 얼마든지 다른 일로 자기가 항변을 해서 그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무엇입니까? 바울은 그 많이 피해갈 수 있는 일에도 불구하고 굳이 가이사 황제에게 상소함으로 로마행을 결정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얼마나 많은 마음의 갈등이 있었을지 모릅니다. 바울이 중간중간에 내가 이 말을 하면 나는 무죄로 석방될 수 있어. 왜 이런 생각을 못하겠습니까? 그런데 한결같이 바울이 증언해온 내용들을 보면 정말 중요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언급하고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최우선이고 그리고 자신이 무죄로 석방되는 일은 그다지 관심이 없는 것을 바울의 행동에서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석방이나 억울함에 집착하지 않은 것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내가 감옥에 갇혀서 지금 내가 풀려나면 더 자유롭게 복음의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 가지 합리적인 변명을 다 할, 할 수도 있습니다. 피해가려고 마음 먹으면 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지금 이 아그립바 왕이 얘기한 거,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세상의 시각으로는 분명히 석방될 수 있는데 바울은 그 길을 가지 않고 아주 명확하게 가이사 황제에게 자신을 상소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무엇입니까? 흔들림 없이 바울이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림 없이 자기가 정한 그 길을 끝까지 고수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보여줍니다. 이것이 무엇 때문에 가능했던 것인가? 이 그 중심에 무엇이 있기 때문에 이랬을까? 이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사명입니다. 이 마음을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무엇을 말해줍니까? 흔들림 없는 삶의 뿌리가, 바울의 이 흔들림 없는 삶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가? 그것이 바로 사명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이 바울은 인생의 성공이나 평가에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확실한 사명이 있었기에 그 어떤 변화나 사람의 판단 앞에서도 한 점 흔들림 없이 자신의 길을 지속하여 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매우 중요한 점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우리는 종종 모든 조건이 맞아야만 우리가 평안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환경이 되어지고 이러한 일이 되어져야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바울은 감옥 안에서도 평안했습니다. 한번 이 오늘, 오늘까지 우리가 이십육 장까지 사도행전을 말씀을 살펴왔는데, 그렇게 불공정한 가운데서도 어떻게 이렇게 바울이 담담할 수 있었는가? 한결같이 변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보통의 세상 사람들이 가진 생각과는 전혀 다른 삶의 태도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신이 걸어가야 할 길, 하나님이 맡기신 그 사명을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님의 말씀은 중요한 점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사명을 따르는 삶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흔들리고 중간에 다른 길로 빠지고 하는 것은 분명한 사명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인정을 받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상황이 유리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의 방향을 정하시고 그분이 내 걸음을 이끄신다는 이 확신이 우리를 흔들림 없이 잡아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없으면 어느 인생이라도 흔들리는 삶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명을 따라가는 삶이 흔들림 없는 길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세상은 바울을 향해 미쳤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늘 이 말씀에서 이 고백을 합니다. 그렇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그분을 위해 미쳤다. 그렇지만 이 길이 가장 진실하고 온전한 길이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의 시선보다 하나님 부르심 앞에 미쳐서 살아갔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질문 앞에 서야 합니다. 무엇에 미쳐 살아가고 있는가? 세상 기준에 미친 삶은 경, 결국은 흔들립니다. 무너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그 부르심에 붙들린 삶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쳐도 좋을 단 한 가지 가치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에 붙들려 사는 것입니다. 그 길이야말로 가장 지혜롭고 가장 흔들림 없는 인생의 길입니다. 이 길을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걸어가는 복된 자리에 이르시기를 축복합니다.